엄마, 똑바로 앉아라, 똑바로. 옳지, 허리 똑바로 펴. 엄마, 요, 엄마 뒤에 한번 봐봐라.
하이디다, 하이디. 못 돌아간다.
내 한번 보자.
<laughs> 얼굴이 비나 요렇게 사놨나?
어, 두꺼운 거 한 개 사놨다.
아이고, 고맙대.
그래.
사이가 샀나?
그 한 개 더 사야 되겠다.
엄마.
이제 올라가자, 이제 모여가자, 모여. 알았지?
뜨끈하게 모여가자.
파마하기 전 before.
응, before.
엄마 지금 초집중했다 지금. 엄마 아이 많이 모아 엄마.
손을 많이 써야 된다.
뭐?
초집중했네 지금.
머리 저래놨대 아버지하고 닮았노?
뭐라?
아니다.
큰이면 돼.
그래, 큰님하고 똑같네.
응. 헤어스타일이 비슷하겠지.
나 인숙이만 모르더라. 손숙이만 모르더라.
까먹었다.
누구라?
이모 좋았나?
이 핸드폰도 누구라?
어? 인숙이 뭐야 모르나?
응?
인숙이 뭐야 모르나 엄마?
어, 뭐.
잘 먹네 엄마. 감.
자주 안 만나 괜찮아. 까먹.
동생하고 통화해라 봐야.
아니 내가 해야 할까?
안 한다나?
누군지 모른다.
모른다.
아, 너무 안 보니까 기억에서 지어져.
근데 뭐 어디 가가 찾아가 이 하면 좋아.
엄마, 누가 줬노?
몰라 누가 줘.
김동일이.
동일이가 또 용돈 줬나?
김동일이 30만 원 줬잖아. 뭐야 딱 얼마나 엄마.
30만 원 도로 안 줬나 이건데.
그래 20만 원 도로 줄 거다 엄마.
엄마하고 30만 원에 30.
엄마 그래 30만 원 너무 많다. 10만 원만 받아라 엄마.
지가 뭐 엄마 아들 그래.
돈 시알린다, 시알린다. 시알린다.
그래 뭐 모녀 사기다 이다 맞지 엄마?
내복 사입제 두꺼운 바지 요거 하고 하나 더 하고. 어.
이거가.
그래.
그값 하면 충분히 사지 뭐.
그럼 30만 다 할 거가. 그래.
엄마 아들한테 너무 삥.
어 20만 준다.
아닌데 남 껍데기 그만
그래 아들 껍데기 뺏겨 먹으면 되나. 딸 껍데기 뺏겨 먹어. 아들 껍데기 뺏겨 먹으면 되나.
이거 뭐노?
내복 사고 선생님이 내복 두 벌하고 바지하고 사오라더라. 엄마가 딴 사람보다 추위를 너무 많이 탄다고. 그래가 불을 못 넣잖아 침대에. 그 두꺼운 옷 사달라더라.
아 그러다.
응 내복 내복.
그래 선생님이 그러다.
응 아까 그 엄마한테 참 잘하는 선생님이.
그 보이는 어디 있나?
어 있지.
아이 요즘에.
있잖아. 그거 있잖아.
아, 요 봉투에.
그래.
봉투에 이거는 뭐 하노?
동일이가 줬는 거 옷 사라고.
돌림 노래다. <laughs> 끝 안 난다.
되돌이표야.
끝 안 난다 노래가. 노래가 끝이 안 난다.
빨리 먹고 이제 뜨거.
이거 뭐하노?
<laughs> 녹음해가지고 올려라.
이거 뭐하노?
끝이 안 난다.
근데 옷 사야지 내복.
내복.
엄마가 좀 갖고 있어야지. <laughs> 좋으면서 좋으면서. 엄마 봄에는 경주 나들이 가지.
뭐.
차 타고 내 차 타고 알았지?
아이고, 고맙다.
하고 하지. 소리는 저지만
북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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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 붙잖아.
이거를 저거를 막 하요 나왔다. 그래 저리 건강하다. 저지만이.
엄마 전 많이 먹여줘 고맙디.
<laughs> 그래서 저리 건강하나.
그래.
아가.
엄마 또
엄마 한 시간 동안 고래 있어야 된대. 있을 수 있지?
못나고 왜 하노 엄마? 왜 할래 이제?
할 수 없지.
엄마 그래도 빠마이가 훨씬 낫다. 안 했으면 열 뻔했노. 맞지?
이질기라고 왜 하노?
거울 한 개 더 없나? 이래 한번 보라.
거울이
머리가 너무 짧아.
괜찮아.
괜찮나?
엄마 이쁘기만 이쁘다. 괜찮다.
빠마를 해놔지 영만해. 그죠?
그래.
거울 보이 너무 못났다.
한 그릇 다 먹었나? 어? 어구야 한 그릇 뚝딱 먹었네. 감도 다 먹었나?
감이 오늘
엄마 땀을 바짝바짝 흘리네. 엄마 뜨신 거 먹어놨디. 그래 이거 엄마 콩콩 모아 그렇다. 땀을 바짝바짝 흘리네.
덥다.
엄마 보약식으로 한 그릇 뚝딱 했어.
그렇네. 아이고야.
모른다. 안 해봤어. 엄마 한 그릇 뚝딱 먹고.
뚝딱 먹고 이제 약 먹고 이제.
몸
엄마 줄라고 심청이가 족발을 사와가 볶 왔단다.
엄마한테는 이게 오히려 낫다.
누가?
저 심청이가.
아.
효녀 심청이가 족발을 한 개 사와가 푹 꼬아다가 차단기 내려가 가지고 경비 아저씨 올라오고 난리 났단다.
신청이 내네.
오늘 맛있게 잘 먹었다.
잘 먹었나?
파마도 하고 목욕도 하고.
너무 이쁘다.
자, 파마 있는 거 한번 보자. 아이고야 됐네.
빡 죽는 거보다 낫지.
뽀글뽀글뽀글하게 좀 나았다.
파마도 하고
아까는 부타가 아까 부타가 희한하던데 그치?
생머리 하면 낫지.
목욕도 하고 밥도 맛있게 먹고.
이쁘네.
됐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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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엄마 이게 행복이지 그자?
행복이.
그래.
굉장히 내 주방자 있지.
그래.
뭐 그래?
여기는 숙이는 사자 있어. 이거 옷 하나 보이.
집주인이 사장이지 뭐.
<laughs>
땀을 이래 많이 흘리나?
근데 내가 아까 덥더라. 국 한 그릇 먹고 나.
이게 식은 땀이 아니고 먹고 이렇게 개운하게 흘리는 땀이네.
밥 먹으면 땀 나는 거.
코도 닦았어.
코도 닦아라.
엄마 휴지 말씀 뭐라는데 막 잼에 갖고 왔다. 요만큼 사 갖고 왔다.
메이커가 돈 30만 주고.
엄마 김창수 부티크.
비싼 거다 이거. 비싼 거.
이거 저거 없어 맡겨야지.
맡긴다.
아이고, 수기가 30만 원 주고 샀나.
응, 자꾸 났네. 여우털 따로 없네.
아,
아, 갈 동안? 방에서는 그래 못 입는다. 방에서는 엄마 춥다며 그쪽에.
오늘 안 춥다.
그래, 요번에는 안 춥다.
오늘 옷을 그거 다 먹고 와서 죽는데.
아이고.
아나스타시아.
<laughs> 아이고, 엄마. 이제 갈 때는 이제 안 얼어 죽는다. 발토시다 하고 무장 단단했다.
무장했네, 무장했어.
엄마 두꺼운 내고 사라.
가자, 가자.
가자 가자 일어나자. 순옥씨 이쁘네요 오늘. 순옥씨 엄마
엄마 다음 주에 봐요.
화이팅. 오마니 오마니.
잘 됐구나.
잘 됐다.
엄마 자, 찰칵.
안 춥지? 추우면은 요거 요래 요래 쓰고. 하하하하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. 엄마 차 가지고 올게. 손 한번 흔드세요. 손 한번 흔드세요. <laughs> 이제 잘 갑시다. 일주일 동안 또 잘 있어래. 알았지?